안녕하세요. 제이뷰의 제이제이입니다. 기계식 키보드 취미에서 커스텀 키보드라고 하면 떠오르는 것이 바로 알루미늄 키보드입니다. 그런데 굳이 무겁게 알루미늄이 커스텀 키보드의 재료로 많이 사용되는 이유는 음... 가장 큰 이유는 키감에 있는데요. 어쨌든 현재는 일부 게이밍 기어 브랜드에서도 이 풀 알루미늄 키보드가 기성품으로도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러면서 현재까지도 호평과 함께 비교가 많이 되는 제품이 앱코의 에이알 팔십칠과 아콘의 에프엑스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이알 팔십칠과 에프엑스투의 특징부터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비교 타이핑도 준비를 했습니다. 기본 스위치들은 윤활 없이 순정 상태 그대로 보여드릴 거고요. 마지막에는 튜닝했을 때의 타이핑도 준비를 했어요. 과연 같은 스위치로 두 제품의 소리는 어떨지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자, 기본적으로 두 제품은 모두 상판과 하판, 보강판이 전부 씨엔씨 가공된 알루미늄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numpad가 없는 팔십칠 키의 tenkeyless 레이아웃이에요. 자, 그럼 빠르게 가볼게요. 먼저 에이알 팔십칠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출시된 앱코의 키보드고요. 구성품은 키보드 파우치, 브러쉬, keycap puller, 설명서, 케이블이 있습니다. 색상은 실버와 다크 그레이, 그리고 나중에 추가가 된 네이비까지 세 종류가 있고요. 무게는 약 삼 킬로그램의 무거운 무게와 자체 경사 팔 도의 높은 키보드로 지금 보시는 사이드 엘이디가 매력적인 풀 알루미늄 키보드예요. 스위치는 체리 청축, 적축, 갈축, 흑축, 저소음 적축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오늘 기준 하우징은 네이비색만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어, 이상하다. 근데 네이비도 되게 예쁜데 왜 이렇게 인기가 없지? 어쨌든 가격은 보시다시피 이십일만 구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비정상적인 가격으로 되어 있는 건 사지 마세요. 단자는 타입 C 케이블로 연결 가능한 유선 제품에 키캡은 일 점 사 밀리미터 두께의 피비티 염료수강 키캡에 폰트는 영문만 지원을 합니다. 스위치는 정방향 체결에 백라이트는 따로 없어요. 자, 이번에는 에프엑스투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출시된 아콘의 키보드고요. 구성품은 브러쉬, keycap puller, 스위치 puller, 설명서, 케이블, 키보드 커버, 여분의 스위치 세 개, 그리고 고무 본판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종류가 있고요. 무게는 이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와 자체 경사 칠 도의 높은 키보드로 에이알 팔십칠이나 에프엑스투 모두 손목 받침대가 꼭 필요한 키보드입니다. 스위치 역시 체리 스위치가 사용되었는데 그런데 백라이트가 있다 보니까 알지비 스위치가 사용이 되었고요. 그래서 체리 알지비 갈축, 적축, 저소음 적축으로만 판매가 되고 있어요. 가격은 블랙은 이십사만 구천 원, 화이트는 이십육만 구천 원으로 에프엑스투가 조금 더 비싸죠. 이거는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화이트가 블랙보다 더 비싼 이유는 간단히 말하면 가공 방식이 다르기 때문인데 이 도장 처리 비용이 훨씬 더 비쌉니다. 아무튼 에프엑스투도 타입 C 단자가 사용된 유선 제품이고요. 키캡은 일 점 이 밀리미터 두께의 피비티 이중사출 키캡이 사용되었어요. 그리고 에프엑스투 역시 폰트는 영문만 지원을 합니다. 스위치는 정방향 체결에 에이알 팔십칠과는 다르게 hot swap 기판을 사용을 하고요. 어, hot swap은 그냥 스위치를 꽂았다 뽑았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점은 튜닝하기가 쉽다는 것이고 특히 스테빌 소리를 잡기가 정말 좋겠죠. 자, 정리를 하자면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는 체결 방식은 일단 패스하고요. 에이알팔십칠은 사이드 엘이디가, 에프엑스투는 스위치 백라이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에이알팔십칠은 실버, dark gray, 네이비 색상이 있고 에프엑스투는 블랙과 화이트만 있다. 또 에이알팔십칠은 soldering 방식의 피씨비가, 에프엑스투는 hot swap 방식의 피씨비가 사용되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타이핑을 해볼 건데, 참고로 제가 알지비 스위치가 없어서 부득이하게 에프엑스투도 검은색 뚜껑으로 된 체리 스위치를 사용했다는 점은 이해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윤활된 스위치를 사용해서 비교 타이핑을 해보겠습니다. 두 제품 모두 알루미늄 커스텀 키보드 입문용으로 많이 추천이 된 제품인데 하우징 색깔이나 hot swap 여부 등등을 비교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제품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의 영상이 여러분의 똑똑한 소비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